안녕 밀물이들, 오션이에요. 오늘은 제가 왜 카메라를 켜냐면 제가 눈밑 지방재배치가 너무 하고 싶어서 찾아보는데 이건 아무래도 수술이고 회복기간도 필요해가지고 눈밑 필러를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 눈밑 필러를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피부과 의사분들이 막 눈밑 필러 절대 맞으면 안 된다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또 저의 알고리즘에 등장한 게 얼굴형 관리. 진짜 이 얼굴형 관리에 대한 영상들이 진짜 그냥 다 뜨는 거야. 제 알고리즘을 지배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중에 소윤님이 리프테라를 맞고 너무너무 만족하신다는 영상을 봐서 그 뽐뿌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갑자기 피부과 예약을 잡아둔 상태거든요.
가자마자 시술을 하는 건 아니고 가서 그냥 간단하게 상담이라도 받아보자.
이런 마음으로 갈 건데 가기 전에 before를 남겨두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저는 제 얼굴형에 크게 막 콤플렉스 이런 건 없거든요. 이 얼굴형 자체는 그렇게 모나지 않은 얼굴이라서 만족을 하는데 문제는 이 처짐. 제가 얼굴에 살이 진짜 없는 편이잖아요. 제가 169에 68kg라고 하면 정말 아무도 안 믿으실 정도로 얼굴에 살이 없는데 얼굴에 살이 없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없고 살짝 처진 느낌? 특히 저는 이 눈밑이 이렇게 처졌는데 요새 <laughs> 20대 중반이 되니까 팔자까지 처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꺼진 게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요 후두턱이라고 해야 되나? 했을 때 여기 쫑쫑쫑쫑 들어가는 것들. 요건 또 뭐 보톡스를 맞아야 된다고 하긴 하던데 오늘 가서 뭘 하게 될진 모르겠지만 가서 시술 받고 돌아오자마자 수술 직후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efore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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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너무너무 떨리는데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도 안 아프.
하나도 안 아프세요?
원래 안 아픈가요?
이게 좀 덜 민감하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아,
초음파 에너지 써서 이런 데는 조금 신경다발 있어서 조금 더 아픈 느낌 드는데
아예 안 아프구나.
그러면은 잘 맞으시는 거예요.
아,
이게 아파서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 느낌이 싫어가지고.
아,
아마 근데 지금은 팔자 주변만 해서 그러실 수도 있고 눈가 주변이나 턱뼈 이런 주변 가시면 좀 더 아프실 수도 있어요.
음, 음,
아무리 좋아도 아프면 못하기 때문에 안 아프신 건 일단 좋으신 거예요.
음. 제가 집에서 그런 home care device 할 때도 남들 다 아프다 할 때 안 아팠거든요.
네. 좀 더 그게 덜 민감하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런 통증 이외에.
음. 후기 봤는데 다들 하고 나서 얼얼하다 해서 약간 걱정했는데 하나도 안 아프.
아마 울세라 이런 것도 하나도 안 아프실 거예요.
아, 아,
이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조금 더 아픈 느낌인데 잘 참으실 것 같아요. 그것도. 이거를 이 정도로 참으시면 아무 느낌 없으시고.
아. 울세란 받아봤는데 수면 마취로 해가지고.
하실 필요 없겠는데요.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저는 아무 느낌도 안 나는데.
네. 근데 집에 것도 계속 그렇게 덜 아프셨으면 이런 에너지를 잘 참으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이게 되게 얼얼해서 싫거든요.
아, 이건 보통 간격을 아,
근데 한 달 정도는 간격은 두셔야 돼요. 이거는 초음파 에너지 쓰긴 하는데
제 나이 때는 보통 간격 어느 정도?
자주 하시는 분은 분기에 한번 뭐 이런 3, 4개월 한 번 하시기도 하는데 아니면 뭐 샷수를 적게 가져가셔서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하셔도 되지 않을까요, 아직은?
아, 음, 아,
오늘 여기랑 여기 채우시고 싶은 거 맞으세요?
네. 네, 맞아요.
고개 정면으로 해보실게요. 사실 자 거울 한번 보시면 여기가 꺼져 있는 거기도 하지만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거기도 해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 눈밑 지방이 살짝 튀어나온 거라서 여기에 맞추면 살짝 과해 보인다는 느낌이 있으실 수 있고요.
네네.
시간이 지나면서 필러가 빠지면 이렇게 울퉁불퉁해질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럼 울퉁불퉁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나중에 필러가 전체가 100이었던 게 90, 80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많이 움직이는 부분부터 빠지기 때문에 보통 그러면 울퉁불퉁해질 수 있어요.
음, 음.
여기 보통 그렇게 채우면 보통 더 도드라지게 울퉁불퉁해져요.
여기만 이렇게 있는 거. 아,
보통 여기서부터 그냥 균질하게 살짝씩 채우는 게 나아요.
아, 네네.
그래서 벨로테로 개봉할 거고요.
네. 울퉁불퉁해진 건 나중에 추가적으로 채워도 되는 거죠?
채우거나 녹이거나 하시면 돼요.
아, 네네.
자, 소독 먼저 하실 거고요.
진짜 여러분 이거 보고 징그러워 하실 것 같은데 어마어마하게 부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접니다. 지금 시술을 다 받은 지 한 20분 정도 됐거든요. 시술 끝나자마자 차 타고 집 와가지고 지금 상태를 보여드리는데 제가 여러분 마음 먹고 갔던 것보다 훨씬 많이 했거든요. 제가 뭐뭐 했는지 일단 읊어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 미니 아쿠아필이란 걸 했고요. 이건 뭐 거의 서비스 같은 느낌으로 저렴하게 할 수 있길래 해본 거고, 좀 시술이라고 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슈퍼 리쥬란이라는 걸 했는데 이건 뭐냐면 요 얼굴이랑 여기 지금 아이 눈 밑에 이렇게 지금 엠보 자국 생긴 거 보이시나요? 요거 두 개 같이 해가지고 슈퍼 리쥬란, 그 다음에 제오민 주름 보톡스, 여기 제가 자갈턱 신경 쓰인다고 말씀드렸더니 요거 했고, 그 다음에 벨로텔로 필러 1cc, 이게 이제 수입산인데 저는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피부과 관련한 관리를 잘 몰라서 대부분 수입 필러가 좋다, 수입 필러가 좋다 하길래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하고 추천받아가지고 한 게 벨로텔로 필러. 요거 1cc를 여기 제가 저의 약간 숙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눈밑 지방에 맞았고요. 저는 딱 눈밑 지방에만 맞는 줄 알았는데 이게 지방인 거고 요 밑에 꺼진 부분에 놓고 요 앞볼 쪽에도 살짝살짝 꺼진 데를 체크해가면서 놔주셨습니다. 그리고 리프테라2 2000샷을 맞았네요. 아, 그리고 하나 더 했다. 제오민 얼굴 전체 더모톡신.
이거는 쉽게 스킨보톡스라고 말하는 시술 요거까지 했네요. 제가 시술하는 걸 조금 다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했는데 리프테라는 바늘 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 가지고 찍어도 된다고 하셨고 마취크림 바르는 것까지는 찍었는데 그 다음 것들 바늘 보이는 것들은 촬영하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는 촬영을 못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기억이 날 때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 꼴로 말씀드리긴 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제가 한 순서대로 읊어보자면 첫 번째로 아쿠아필 해주셨고 그 다음에 리프테라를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프테라는 그냥 하나도 안 아팠어요. 이게 통증이 없는데 효과는 좋은 시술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받아보니까 왠지 알겠다. 전 이 팔자 부위만 했는데 모르겠어. 하고 나서 바로 뭐 느낌이 온다 이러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딱히 막 엄청나게 막 팔자가 사라졌다 이런 느낌은 못 받았고요. 그 다음에 얼굴 전체에 마취크림 바르고 필러를 맞았습니다. 눈밑 필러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팠고요. 그 다음에 리쥬란을 맞았는데 리쥬란이 제가 사실 과거에도 리쥬란 힐러를 무슨 협찬받아서인가 한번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진짜 아팠는데 이번에도 아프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원장 선생님 되게 빨리빨리 놔주셔서 참을만? 그러니까 이 악물고 참을만 했다? 이게 지금 제가 방금 받고 와서 이 느낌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피지 짜잖아요. 블랙헤드 같은 거 짤 때 약간 넓게 잡아서 짜면은 좀 안정적으로 덜 아프게 짜지는데 진짜 살 꼬집듯이 살이 조금 잡힌 상태에서 꾹 짜면 진짜 아프잖아요. 그 느낌이 계속 꼬집꼬집꼬집꼬집하게 나는 느낌입니다. 이거는 아픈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절대 못 받으실 만한 시술이고요. 리쥬란 끝난 다음에 제오민 주름 보톡스 요 자갈턱에 놔주셨고 이거는 모르겠어. 한 3방 정도밖에 안 나서 그렇게까지 아픈지는 모르겠었고 이제 그 다음 문제가 제오민 얼굴 전체 더모톡신인데 이것도 리쥬란이랑 비슷해요. 그냥 느낌 자체가 굉장히 비슷하고 그 피지 짤 때 잘못 짜서 아픈 그 느낌이 똑같이 납니다. 그리고 리쥬란이랑 제오민 더모톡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여러 방 나요. 지금 보시면 제 피부에 엠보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여러 방 놓기 때문에 이 아픔이 한 3번 하고 끝나면 덜 아픈데 몇 방을 맞아야 된다. 이게 조금 문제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맞고 왔고 제 유튜브 역사상 가장 못생긴, 가장 보여주고 <laughs> 싶지 않은 모습이긴 한데 요렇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피부과에서 시술 직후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엠보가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차 타고 오는 길에 좀 많이 가라앉긴 했어요. 제가 한번 내일도 다시 카메라를 켜서 이 얼굴이 어떻게 변하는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시술을 하고 딱 하루가 지금 지난 상태고요. 지금 상태가 굉장히 안 좋지만 그 다음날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약간 큰일이 난 것 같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나 이걸 어쩌면 좋냐면서 제가 예전에 리쥬란 맞았을 때는 엠보 자국 올라왔다가 저녁쯤에 다 가라앉고 이 주사 자국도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빨긋빨긋빨긋하게 주사 자국 올라온 게 보이실까요? 지금 카메라 밝기를 낮춰서 훨씬 잘 보일 텐데 이거를 어쩌면 좋을까 싶은, 주사 들어간 대로 다 빨갛게 남고 멍까지 지금 들었거든요. 제가 무슨 생각으로 이게 다음 날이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큰일이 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눈밑 필러한 부분도 보면은 살짝 붓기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여기 꺼진 부분이 확실히 채워지긴 했는데 살짝 부푼 느낌? 약간 아침에 일어나서 부은 상태의 눈밑 같은 느낌? 그리고 지금 조금 후회되는 거는 저는 이쪽에는 원래 살짝 지방이 있었어요. 근데 이 지방 있는 데에 맞춰서 필러를 조금 넣다 보니까 이쪽은 이쪽에 비해서도 훨씬 뭔가 부은 느낌이 납니다. 어쨌든 지금 피부 상태는 요렇고 어제 맞은 것들에 대해서 조금 효과가 나타났다는, 일단 첫 번째로 보톡스. 여기 제가 이마에다가 보톡스를 놨는데 확실히 뭔가 딱 올렸을 때 이쪽이 되게 쭈글쭈글해졌었거든요. 이쪽에 주름이 막 가는 게 싫어서 보톡스를 맞았던 건데 확실히 이렇게 들어 올려도 이쪽까지 쭈글해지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자갈턱 보톡스는 그대로예요, 그대로. 요거는 제가 피부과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뭐 AS를 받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그냥 피부 자체는 뭔가 리쥬란 힐러를 해서 그런지 살짝 뭐랄까 속보습이 좀 좋은 느낌? 뭐 근데 이건 기분 탓인 것 같고 지금 이 보이는 광은 제가 열심히 스킨케어를 <laughs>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제가 한번 이틀 차에도 어떻게 되는지 계속해서 경과를 찍어보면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려 볼게요. 오늘은 요거 시술한 지 2일 차고요. 어제보다는 확실히 그 울긋불긋한 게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그냥 기다린 게 아니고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약국에 혹시 이거 좀 빨리 사라지는 약 없냐고 물어봐가지고 요거 트립라인이라는 일반 염증이랑 부종, 그러니까 붓기에 도움이 되는 요 약이랑 요거 당귀 수산, 붓기랑 멍든데 먹으면 좋은 거 요걸 받았는데 이거는 뭐 제가 코 수술할 때도 먹었던 거라 그냥 붓기랑 멍 같은 것 때문에 요걸로 처방을 해주셔가지고 요거를 챙겨 먹었더니 그래도 하루 만에 많이 <laughs> 괜찮아지긴 했다. 어젠 이거 대체 언제 사라질까? 이거 한 일주일 지나도 안 없어지는 거 아니야? 하면서 약간 조마조마했는데 그래도 하루 만에 요 정도 사라졌으니까 한 2, 3일만 더 기다리면 다 빠지지 않을까요? 어쨌든 어제 얼굴에 난리 났던 반점 상태는 오늘 요 정도라는 거. 그리고 그거 말고 또 달라진 점이 뭐가 있냐? 제가 보톡스 어제는 딱히 이 후두턱, 자갈턱이라고 하나요? 여기 맞은 게 효과가 없는데 했는데 오늘부터 슬슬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확실히 쭈글쭈글해지는 게 거의 없어요. 옛날에 진짜 심했거든요. 제가 사진을 첨부를 할 건데 진짜 저 여기 자갈턱이 너무 심해서 좀 징그럽다 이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힘을 줘도 이 정도만 생기는 정도고요. 그리고 이마 보톡스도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들어도 이 외곽에 제가 잔주름이 많이 생겼었는데 여기를 딱 고정시켜 놓으니까 조금 덜한 느낌? 그리고 이 눈밑 필러는 사실 어제는 조금 부은 사람 같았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쪽 붓기가 좀 많이 빠지면서 그냥 평평해졌어요. 내일 아마 붓기가 조금 더 빠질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다크서클도 되게 심했었잖아요. 이 필러를 맞고 다크서클이 개선되는 사람도 있고 개선되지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 왜냐면 여기 주사 자국이 이렇게 멍처럼 푸르게 있어서 제 다크가 없어진지 안 없어진지는 잘 모르겠어. 그리고 2일차의 리쥬란 힐러 효과에 대해서 말을 해보자면 제가 원래 굉장히 굉장히 건조해서 이 옆이 빨갛게 튼 게 있었거든요. 리쥬란 힐러를 맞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기도 한데 거기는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엄청 촉촉해졌냐는 모르겠어. 제가 워낙 심한 건성이라 그런지 한 번으로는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나는 광을 보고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이건 스킨케어 광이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속건조가 많이 개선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잘 모르겠다. 그리고 또 다음 리프테라2, 이거는 진짜 모르겠어요, 여러분. 팔자가 어떻게 좀 나아진 것 같나요? 저는 진짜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이게 기분 탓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제가 원래 이쪽이 되게 줄이 심하게 가 있는데 지금 뭔가 좀 팽팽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여기도 꺼지고 여기도 꺼져서 심해 보였던 게 여기가 조금 차오르면서 팔자에도 좀 주름 부각이 덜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일차 제 얼굴 상태 알려드려 봤고요. 내일 또 3일차 경과랑 효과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오늘이 3일차입니다. 지금 제가 엄청 가볍게 쿠션을 깔아놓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그 주사 자국이 굉장히 많이 사라졌죠. 그리고 여기 필러 맞았던 쪽에 있던 붓기도 정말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 자갈턱 보톡스, 이것도 진짜 엄청 좋아. 확실히 여기가 찌글찌글해지는 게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표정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인데 그럴 때마다 여기 되게 징그럽게 있으면 신경 쓰였거든요. 근데 그게 사라지니까 너무너무 좋았고 이 눈밑 필러한데도 붓기가 좀 적당히 빠지니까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어. 제 남자친구가 막 이런 거에 크게 반응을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눈밑 필러 맞은 걸 보더니 진짜 잘 맞았다고 할 정도로 완전 만족. 저는 남들이 잘 못 알아볼 줄 알았는데 그 묘하게 바뀐 걸 다들 알아채더라고요. 예뻐졌다라기보단 피곤한 느낌이 사라졌다. 이런 정도의 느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술 당일부터 3일차까지 이렇게 짧은 경과를 남겨봤는데요. 제가 정말 가볍게 생각했다 보니까 제 생각보다 회복하는데 더 오래 걸리고 있긴 한데 우리 밀물이들 중에서도 피부과 시술 좀 가볍게 <laughs> 생각하는 분들 있으면 오늘 제 영상 보면서 아, 그래도 회복 기간이 충분히 있어야겠구나. 제가 보기에는 못해도 일주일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울룩불룩한 멍들까지 사라지려면 그런 거 조금 고려하셔가지고 피부과 시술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이후의 경과는 제가 유튜브 통해서 계속 꾸준히 <laughs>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